목회하면서 가졌던 생각이 하나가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하나님을 부인하지는 않아요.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는데 그 하나님이 나의 삶의 문제에는 개입하지 않는다고 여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내 삶을 받아들이고 내 문제는 그냥 내가 알아서 풀어가고 해결해 가야 된다라고 여기는 것이 우리 신앙의 좀 문제가 아닐까. 사실 하나님은 살아서 역사하시는데 우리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내 문제와 내 삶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이게 분리하고 있다는 거죠. 요한복음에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7가지 이적이, 그 기적이 단순히 예수님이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수단만은 아니에요. 왜냐하면 그 7가지 이적을 행하실 때 각각에 처한 문제 상황이 있거든요. 그런데 그 문제 상황은 지금 우리의 문제 상황과도 굉장히 유사합니다. 그곳에는 우리 삶에 일어나는 변화의 어떠한 공식, 하나님의 레슨, 가르침이 아주 상세하게 담겨져 있어요. 저는 이번에 그것들을 좀 다루려고 합니다. 아, 내가 이렇게 올 한 해를 마무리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든다면, 내 삶에 어떤 동기부여가 필요하다면, 여러분 유튜브에서 세상 사람들이 주는 그런 동기부여 말고요, 하나님이 주시는 진짜 멋진 동기부여가 있습니다. 이번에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놀라운 기회예요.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잔치입니다. 이 잔치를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. 성경의 이야기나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험하고 변화를 겪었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, 그거는 내 이야기랑 상관없어, 나한테 일어나는 일이 아니야 라는 그런 생각을 무의식 중에 여러분이 갖고 있는 분이라면 다 오셔서 함께 기도하고 그것이 나의 이야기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매 시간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간절히 교역자들이 기도할 겁니다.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은혜가 있을 겁니다. 한번 나가볼까? 그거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입니다. 모두 오셔서 함께 은혜를 누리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